이거 어떻게 해요? 이거 진짜 깰 것 같아요.
언니 이거 목소리 나와, 언니는?
마지막이에요. 응. 목소리 나오게 할 수 있어. 자, 빨리 갈게요. 최대한 빨리.
아, 진짜 너무 깨끗하다. 너무 무서워, 언니. 어떡해. 어머, 언니, 언니, 언니.
권총으로 다 채워야 돼.
언니, 언니, 언니,
권총으로 나머지 다 채워. 이거 얻어가지고 채워.
뭐야, 뭐야.
이쪽에도 권총 있는데 또 채워, 이걸로.
진짜 이거 깰 것 같아요. Oh my god.
빨리.
아, 진짜 이거 저희 깨면은, 진짜 못 깨면 저 울어요. 저희 울어요, 진짜.
밀었어. 아, 뭐야, 이게 아니잖아.
아, 나 배터리, 아, 나 배터리 씹어먹겠다. 얘야?
여기. 이렇게. 뭐야, 벌써 끝났네. 이거. 이 필요해. 오피 코어.
와, 와, 진짜 깼다. 와, 와.
진짜 깼어요.
이거 버려. 아, 진짜 깼어요.
깰 줄 알았는데.
여러분, 진짜 저희 깼어요.
와.
저 이제 나 있는데, 여기.
아까 그 군대 같은 곳에서 죽었는데.
내가 할래, 내가.
아니, 언니가.
힝.
언니가 할래.
힝. 뭐야, 얘가 나 따라다니고 됐다.
<laughs>
진짜 저희 깼어요, 깼어.
저 깼어요, 저희.
와, 와, 드디어.
이렇게 보급품 한 거 보이시나요?
예!
식량도 모아놨어요, 여기.
여러분, 이제 저희 갑니다.
나 타야 돼, 타야 돼, 타야 돼. 이렇게 타. 못 들어가겠네.
여러분, 저희 이거 어떻게 타?
그들이 오고 있어요, 예. 왜 내려가야 되나? 생존하게 그냥 여기 있으면 되잖아.
여러분, 진짜 저희 깨.
깰 것 같아, 진짜.
이거 한 방이야, 권총, 나는.
한 방이라고?
그들이 오면 뭐 어쩔 건데. 어, 뒤에, 뒤에, 뒤에!
그렇게. 진짜 그들이 오고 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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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고 있어요. 오고 있어요. 오고 있어요. 지금 탁송하세요.
나 떨어졌는데?
나 떨어졌어, 언니. 빨리 와. 아, 무서워.
가자. 아니, 밀지 마.
길게.
눌렀어, 나.
언니도.
아, 여러분 진짜 저 깼어요. 어떡해.
깼어, 깼어. 진짜 깼어. 진짜 깼어. 이번에 진짜 깼어.
아, 너무 좋아. 어떡해.
와, 살아남았어요.
여러분, 저희 깼어요.
와, 4600.
여러분, 저희 깼어요.
우와.
드디어 깼어요.
아, 팔 아파. 캡처. 이거 캡처. 사진 좀. 아, 발에는 털이 없어요.
여러분, 저희 진짜
어쩌. 와, 진짜 깼어, 우리.
와, 진짜.
아. 우리 이것만 30분 넘게 한 것 같아.
이거 3시간 동안 한 거예요. 3시간. 3시간 넘게 한 거예요. 한 틈 안에 3시간 넘게 한 거예요. 진짜 대박이에요.
응. 아니, 2 없나? 이거 재밌는데.
너무 어려워. 안 해!
이제 안녕.
아, 진짜.